산양과 대륙사슴, 사향노루 등은 야생에서 보기 힘든 멸종 위기종 동물들입니다. 이런 멸종위기 동물의 종 복원을 위한 연구가 설악산에서 본격 시작됐습니다. 김영준 기자입니다.
일 미터 크기의 동물이 차량 아래 숨어 있습니다. 머리에 뿔과 흰색 꼬리가 특징인 천연기념물 이백십칠 호 산양입니다.
살아있어요?
다섯 살 수컷인 이 산양은 설악산 한계령 정상 부근에 탈진해 쓰러졌다가 가까스로 구조됐습니다. 축구장 여섯 개 크기의 멸종위기 동물 복원시설이 설악산 국립공원 안에 들어섰습니다. 산양 등 발굽이 있는 동물인 우제류의 종복원 거점 시설입니다. 현재 천 마리가량 남아있는 산양의 구조와 멸종위기 동물 연구를 시작했습니다. 이후 사향노루와 대륙사슴으로 확장됩니다.
복원함으로써 우리나라 자연 생태계의 어, 다양성을 좀 높일 수 있는 방안이 될 수 있고, 궁극적으로는 지금 점차 이제 감소하고 있는 그런 생물 다양성들을 높일 수 있는.
팔 년 전 인근 산속에 조성된 야생동물 치료센터 야생 적응장과 통합 운영됩니다. 내년에 야생으로 돌아갈 산양 등 모두 열두 마리 산양이 세 개 권역으로 나뉘어 생활하고 있습니다. 지방자치단체도 종복원 연구와 관리에 참여합니다.
설악산 국립공원의 가치를 높여서 인제군의 생태와 지역경제 발전이 같이 상승작용이 될 수 있도록.
국립공원연구원은 디엠지와 인접한 설악산을 중심으로 속리산, 지리산 등 백두대간 전역의 멸종위기 동물의 생태축 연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김영준입니다.